봄의 예찬. 봄은 세 가지의 덕을 지닌다. 첫째는 생명기요. 둘째는 희망기며 셋째는 환희다. 봄은 생명의 계절이다. 땅에 씨앗을 뿌리면 푸른 새싹이 나고 나뭇가지마다 신생의 잎이 돋고 아름다운 꽃이 핀다. 봄의 여신은 생명의 여신이다. 세상에 생명이 자라는 것처럼 아름답고 신비롭고 놀라운 일은 없다. 밀레와 고호는 씨 뿌리는 젊은이를 그렸다. 내 마음의 밭에 낭만의 씨를 뿌려라. 내 인격의 밭에 성실의 씨를 뿌려라. 내 정신의 밭에 노력의 씨를 뿌려라. 봄은 희망의 계절이다. 옛사람들은 봄바람을 해풍지라 했고, 여름 바람은 훈풍지라 했고, 가을 바람은 금풍지라 했고, 겨울 바람은 삭풍지라고 했다. 봄은 환희의 계절이다. 우울의 날이여 가거라. 비애의 날이여 사라져라. 절망의 날이여 없어져라. 고목처럼 메말랐던 가지에 생명의 새싹이 돋아난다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인가? 얼어붙었던 땅에서 녹색의 새 생명이 자란다는 것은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가? 창밖에 나비가 찾아오고 하늘에 종달새가 지저귀고 벌판에 시냇물이 흐르고 숲속에 꽃이 핀다는 것은 얼마나 즐거운 일인가? 좋은 글 중에서.
만물이 기지개 펴고 생동하는 아름다운 계절, 봄을 맞이하여 벗님들의 가정에도 웃음과 행복이 활짝 피어나는 행복한 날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